자, 그러면 우리 이제 GMO 하나 남았죠? 자, GMO에 대한 거 이제 봅니다. 자, GMO 그러면 유전자 변형을 의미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GMO라는 게 뭘 의미하는지 이 정도 파악해 두시면 되는데, 우선 GMO는 유용한 유전자를 취해가지고요. 그 유전자가 없는 생물체에 삽입해서 하는 유전자 재조합 기술 등을 다 이용해서 그 목적에 맞게 만든 생물체를 우리가 GMO 유전자 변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GMO 같은 경우 유전자 변형 미생물도 있고 동물도 있고 농산물도 있는데요. 이런 GMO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 GMO도 요즘에 계속 최근에는 그 꼬박꼬박 여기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일 많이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가 GMO를 만드는 방법이요. 재조합법. 자, GMO 작물을 만드는 방법은 크게 아그로박테리움법, 그다음에 유전자 총이용법, 그리고 원형질체 융합법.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이에요. 작년 시험 문제는 그거였어요. 만드는 방법에 해당하는 걸 찾아라 라는 게 시험 문제였어요. 자, 그래서 아그로박테리움법 나와있죠. 그래서 아그로박테리움법 같은 경우에는 식물의 근두암종병을 일으키는 토양세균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얘가 갖고 있는 플라스미드의 유전자에 구성하고 있는 유전자 중에서 식물의 종양을 일으키는 그 유전자를 제거하고요. 우리가 거기다 유용한 유전자를 집어넣는 거예요. 대신 유용한 유전자를 집어넣어서 아그로박테리움을 넣어가지고요. 유용한 연결시켜가지고 아그로박테리움에 넣은 후에 이 아그로박테리움을 식물세포에 접촉을 시켜가지고 유용한 그 유전자를 갖도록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전자 총이용법은 총처럼 주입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금이나 텅스텐 같은 금속 미립자에다가요, 유용한 유전자를 넣은 다음에 총 같은 걸 이용을 해서 투입하는 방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원형질체 융합법 같은 경우는요, 세포벽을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직 배양 시에 단세포 유래 식물체를 만들거나 아니면 유용한 유전자를 세포 내로 도입시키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는데, 우선 뭐 기본적으로 나오는 건 이 방법이 뭐냐, 그냥 이 정도 이렇게 물어보는 거. 근데 이 중에 이제 뭐 GMO 작물을 만드는 방법으로 옳은 뭐 방법을 찾아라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것도 나온 적이 있어요. 유전자 총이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두고요, 이 방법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라 이런 식으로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금속 미립자에 유용한 유전자를 집어넣은 다음에 식물체 내로 고압가스를 이용해서 힘으로 이용해가지고 집어넣는 방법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온 적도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거 이렇게 세 가지, 아그로박테리움법, 유전자 총이용법, 그 다음에 원형질체 융합법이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이런 유전자 변형 식품을 우리가 아무거나 도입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우선 안전성 평가를 거친 다음에 허가된 것들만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때 안전성 평가의 항목이 되는 것들 보세요. 신규성. 그러니까 여러분, 이 새로운 유전자를 집어넣어서 새로운 걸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이 기존에 있던 거하고는 다른 거냐? 신규성을 보고요. 그다음에 알레르기성. 혹시 이걸로 인해서 알레르기가 발생하진 않는지. 그다음에 유전자 특성, 뭐 예를 들어서 항생제 내성이 있는지, 아니면은 뭐 제초제 내성을 갖고 있다든지 그런 유전자 특성이 있는지, 그 다음에 독성, 혹시 이게 독성이 생기진 않았는지, 그 다음에 영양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진 않는지, 그런 것들을 검사해요. 그래서 이런 안전성 평가를 통해서 허가된 것들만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와 관련해서 보시면 유전자 변형 농산물은 정말 다양하게 개발이 되어 있지만 그중에 최초로 개발된 걸 기억해 두는데요. 이거 시험 문제도 나왔던 거예요. 최초로 개발된 거. 전 세계에서 최초로 개발된 건요, 무르지 않는 토마토요. 그러니까 여러분, 토마토 이렇게 보관하다 보면 금방 물러버리죠. 근데 이 무르지 않는 토마토가 최초로 개발된 사례예요. 근데 이것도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승인된 GMO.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승인된 건 뭐냐면요, 제초제 내성을 가진 콩이 가장 먼저 최초로 승인이 되고 허가되었어요. 그래서 제초제 내성을 가진 콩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승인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허가된 거는요, 6가지 품목이에요. 보세요. 콩, 옥수수, 유채, 면화, 사탕무, 알파파. 딱 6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거기 밑에도 그래서 이런 콩은 보통 이제 대두라고 표시를 해도 되고요. 그다음에 여러분 유채가요, 카놀라예요, 카놀라. 여러분 그 카놀라 아시죠? 왜 그 식용유 보면 카놀라유 있잖아요. 그 카놀라 그게 유채예요, 유채. 그래서 여러분 콩 하면 콩 대두라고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유채 카놀라라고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카놀라유에 들어가는 그 카놀라 유채들은 다 유전자 재조합인, 유전자 변형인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그게 가격이 훨씬 저렴하거든요. 자, 그래서 콩, 옥수수, 유채, 면화, 사탕무, 알파파 딱 6가지 품목만 우리나라에서 그 승인된 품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딱 6가지밖에 없어요. 자, 그다음에 표시 대상 보실래요? 자, 표시 대상. 우리 농산물 아까 승인된 GMO는요, 반드시 표시하도록 되어 있어요. 아, 참고적으로 12포인트 이상으로요. 그러니까 우리 보통 표시할 때 있잖아요. 이게 기준이 있어요. 보통 표시할 때요, 10포인트 이상으로 표시해라 라고 되어 있지만 얘는 특이하게 12예요. 얘 혼자 12.
근데 여러분 표시된 거 한 번도라도 보셨어요? 이건 GMO 농산물을 가지고 만들었다 표시된 거 본 적 있어요? 그렇죠? 표시해야 될 곳에는 GMO를 안 쓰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승인된 GM 농산물은 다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두, 옥수수, 카놀라, 면화, 사탕무, 알파파 이런 이 중에 뭐 이제 GMO를 쓰는 경우에는 꼭 표시하도록 되어 있고요. 근데 표시 안 해도 되는 상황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 옆에 보실래요? 3% 이하 비의도적 혼입치를 인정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도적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농산물을 이렇게 모으다 보면 일부가 이렇게 섞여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비의도적 혼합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비의도적 혼합치를 얼마요? 3%나 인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3% 이하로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표시 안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가공식품, 건강기능식품에 GMO 농산물을 썼을 경우에는 꼭 표시하도록 되어 있어요. 거기 보세요. GM 농산물을 원재료로 해서 아까 대두나 옥수수나 카놀라, 면화, 사탕무, 알파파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제조, 가공한 후에도 유전자 변형 DNA나 유전자 변형 단백질이 남아있는 식품이나 식품 첨가물은요, 꼭 표시하도록 되어 있어요. 12포인트 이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유전자 변형 대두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두부를 만들었어요. 그럼 표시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유를 만들었어요. 이런 건 표시해야 돼요. 근데 어떨 때 표시 안 해도 되느냐? 그 옆에 보실래요? 최종 제품에 유전자 변형 DNA나 유전자 변형 단백질이 남아있지 않으면요, 표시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여러분 대두를 가지고 뭘 만들어요? 콩기름 만들죠. 그럼 표시 안 해도 돼요. 콩기름에는 유전자 변형 DNA나 단백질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두나 두유는 표시를 해야 되지만 식용유는 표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 만든 식용유에 대다수 옥수수 기름, 뭐 옥수수 기름이라든지 콩기름이라든지 다 기본적으로 뭐 쓰냐면 GMO 써요. 근데 표시 안 해도 되니까 모르는 거죠. 자, 그래서 식용유, 당류 이런 애들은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거, 표시와 관련된 게 한번 시험 문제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비의도적 혼입치요. 그래서 되게 의외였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 이렇게까지 잘 나오지 않는 편인데 그때 한번 표시와 관련된 이런 게 한번 나왔으니까 그래서 표시와 관련된 전반적인 것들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돼요. 어떨 때 표시하고 표시하지 않는지 이렇게 구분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첫 번째 식품위생의 개요 파트.